아침에 눈을 떠 잠들 때까지 우리의 눈은 하루 종일 혹사당합니다. 이에 따라 시력 저하를 호소하는 사람들이 늘면서 시력 교정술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다는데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시력 교정술 중에서도 각막 절삭 없이 시력 교정이 가능한 렌즈 삽입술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몸이 열량이면 눈이 아홉 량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눈은 신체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 최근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등 스마트 기기의 사용량이 늘면서 시력 저하를 겪고 있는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시력이 떨어지면 일상생활 전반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안경이나 렌즈를 통해 시력을 교정하기도 한다는데요. 하지만 안경은 얼굴에 걸쳐야 해 불편함이 따를 수 있고 렌즈는 눈이 건조할 경우 사용이 제한된다고 합니다. 이에 요즘에는 시력 교정술을 고려하는 경우가 늘고 있다는데요.
우리가 보통 그 눈이 나쁘다고 표현하는 사람들, 이제 안경을 낀 사람들 보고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시나 난시, 원시가 있는 사람들이 안경이 필요하게 되는데, 시력 교정술은 그런 분들이 안경 없이도 시력표의 1.0 시력을 볼 수 있는 눈을 만들어주는 수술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라식, 라섹과 같이 레이저로 각막을 교정하는 레이저 각막 교정술이 있고요. 또는 눈 속에 직접 렌즈를 삽입하는 렌즈 삽입술이 있습니다.
시력 교정술은 근시, 원시, 난시와 같은 굴절 이상을 교정해 시력을 회복시키는 수술이라는데요. 시력 교정술을 하기에 앞서 정밀 검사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기본적인 시력 검사부터 각막의 두께와 동공 크기, 건조증 정도 등 약 60여 가지의 검사를 받은 후 상담을 통해 환자에게 맞는 수술을 진행한다는데요. 시력 교정술은 크게 각막을 절제하는 레이저 시력 교정 수술과 렌즈 삽입술로 나뉘는데 최근 의료 소비자 사이에서 선호도가 높아지는 수술이 렌즈 삽입술이라고 합니다.
보통 우리가 시력을 교정하고자 할 때 라식, 라섹을 제일 많이 생각하는데요. 이 각막을 깎는 수술을 하기에는 각막이 원체 얇거나 각막이 약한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이제 눈 속에 직접 렌즈를 넣어서 시력을 교정하게 되고, 이거를 렌즈 삽입술이라 하고요. 렌즈를 넣는 위치에 따라서 두 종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 홍채 앞쪽에 위치하는 경우를 전방 렌즈 삽입술, 홍채와 뒤쪽에 수정체 사이에 삽입하는 것을 후방 렌즈 삽입술이라고 합니다.
렌즈 삽입술은 각막 질환이 있거나 각막의 두께가 얇은 사람도 수술이 가능하다는데요. 특히 라식과 라섹으로 개선이 어려운 초고도 근시와 고도 난시 환자에게도 적용할 수 있으며 부작용 우려 시 삽입된 렌즈를 제거해 안구를 수술 이전 상태로 되돌리는 것 역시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렌즈 삽입술 진행 후 사후 관리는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렌즈 삽입술은 눈 안에 렌즈가 들어가는 수술이기 때문에 외부 충격이나 세균 감염을 주의해야 합니다. 따라서 수술 직후 일주일간은 눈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고 규칙적으로 안약을 넣는 것이 중요합니다. 엎드려 자거나 고개를 앞으로 숙이는 행동도 피하는 것이 좋고, 수술 이후 안정적인 일상생활이 가능해지더라도 눈을 심하게 비비거나 충격을 주는 일은 없도록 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정기적인 안과 검진은 필수입니다.
외부 자극이나 노화 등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시력이 저하되었다면 안과 전문의에게 정밀 검사와 상담을 받은 후 자신에게 맞는 시력 교정술을 진행해보는 건 어떨까요?
임성협 원장과 함께 자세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력 교정술을 받는 사람들이 증가하는 이유가 뭘까요?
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요. 최근에 욜로라는 말이 있잖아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운동이나 여행 같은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데 아무래도 안경이나 컨택트 렌즈가 불편하니까 수술을 결심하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안경을 벗으면 더 예뻐지니까 미용적인 목적도 한몫하고요. 최근에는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랑 안경을 같이 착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면 안경에 또 습기가 차니까 수술 생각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라식 라섹을 받았던 이제 부모님들이 이제는 자녀들에게 자연스럽게 수술을 권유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시력 교정술은 언제부터 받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나이, 그러니까 만 18세 이후부터는 받을 수 있고요. 다만 중요한 게 최근에 6개월에서 1년 사이에 시력 변화가 없는지는 확인해 볼 필요가 있고요. 안과에서 정밀 검사한 후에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수술 가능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40대에서 50대 경우도 수술이 가능한데 이럴 경우에는 그 노안까지 고려해서 수술 방법을 선택하게 됩니다.
렌즈 삽입술은 레이저 시력 교정술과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렌즈 삽입술은요, 이 각막을 보존하고 시력을 교정하는 수술입니다. 그래서 각막에 최소한의 절개창을 만들고 렌즈를 삽입하기 때문에 안구 건조증에 대한 우려가 없고 각막이 약해지거나 할 우려가 없습니다.
시력 교정술을 고려하는 분들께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으세요?
네, 시력 교정술이 간단한 수술 같지만은 의사의 그 정성과 기술, 노하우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두 군데 이상의 안과를 방문해서 의사 선생님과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